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저희들에게 주어진 책임이 너무 무겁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모범과 그 뒤를 따르려고 생각하는 우리들의 짐은 너무 큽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이미 대신 그 짐을 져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고난보다도 더 많은 기쁨을 누리게 됐습니다. 주님께서 고난의 십자가를 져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은총 밑에서 희열과 희망과 영광을 가지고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허락해 주신 그 가운데서도 우리가 또 우리 사랑하는 이웃들을 위해서는, 우리 조국과 민족을 위해서는 주님께서 지신 짐을 대신 져야 하겠습니다. 그것은 우리에게는 더 큰 영광이고 더 큰 희망이고 더 큰 찬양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신 것 같이 우리도 우리 이웃을 정말 사랑하는 뜻이 역사에서 얼마나 큰 일인가를 우리 민족 안에서 느끼게 해주시고 북한 동포들과 더불어 느끼게 해주시고 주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의 영향에 미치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이 뜻을 나눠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또 함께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십자가를 내가 지고 주를 따라갑니다. 이제부터 예수로만 나의 보배 삼겠네. 세상에서 부귀영화 모두 잃어버려도 주의 평안 내가 받고 영생 복을 받겠네. 주도 곤욕 당했으니 나도 곤욕 당하리. 세상 사람 간사하나 예수 진실합니다. 예수 나를 사랑하사 빛난 얼굴 보이면 원수들이 미워해도 염려할 것 없겠네. 내가 핍박당할 때 주의 품에 안기고 세상 고초당할수록 나는 위로받겠네. 주가 주신 기쁨에 기뻐할 것 뭐냐. 주가 나를 사랑하니 기뻐할 것뿐일세.